재밌어 보이긴 하더라. <clears throat>
어디 갔는데?
저기 지금 저기 뭐냐 저기 어디였지? 갑자기 인천 옆에 있는데 옆에 뭐라고 했지? 수산시장 있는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이름이. 잠깐만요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소래포구, 소래포구.
음.
연수 쪽에 가가지고 1차 가고 지금 2차를 지금 저기 이수님네 가가지고 하고 있대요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그러니까 재밌겠더라고.
공격할 수 없습니다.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아, 갈 걸 그랬나? 아쉽네. 들어보니까. 뭐야, 김성이네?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아, 근데 한영이 실종 살짝 어지럽다. 혹시 부산 가면 맛있는 거 사주나요, 형님은?
당연하지. 알리다고.
북구 형도 맛있는 거 사주나요?
뭐 마신 거 먹을 필요한데.
어, 참치 뱃살.
나도 참치를 안 먹어봤는데 사달라고.
<laughs> 한형님한테 사달라면 되지 않아?
응, 한 애견 다 사달라면 되지.
<laughs>
참치 뱃살?
근데 난 진짜 난 참치 뱃살 그런 걸 한 번도 안 먹어봤어.
아, 참치 뱃살?
네, 참치 뱃살 형님.
영찬이 참치가.
왜요?
어, 뱃살 떠달라는 거 아이가 내한테.
아, 무슨 소리예요, 형님. 아, 에헤이, 형님, 쫄?
아이가. 나는 또 니 뱃살 떠달라는 줄 알았지.
희민님도 근처에 사니까, 그래도 가까우니까.
희민이 어디 사는데?
희민님 데려가지고, 제 경산이었을 거예요. 그, 근처에 사니까 데려가가지고, 네 명이서 참치 뱃살 사주시나, 형님? 그때 거덜낼 수 있어요, 그냥. 지갑 얇게. <clears throat> 이거 일화 못 가겠는데? 형님, 일하시면 안 돼요? 아,
이게 일하를 가네.
거리가 너무 멉니다.
좆대. 좆대. 캔겟 안 잡고 있어.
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.
<laughs> 귀여워.
지리.
공격할 수 없습니다.
좆대. 자식들 좆도 못해. 좆대. 띵.
쾅.
<laughs> 귀여워.
좆대, 좆대, 좆대.
<laughs> 귀여워. 아까비.
잡았다.